구평화 씨는 건실한 회사원이다.
여보세요? 어, 뭐. 어, 오늘도 늦어. 아비니? 어, 그래. 아이고, 우리 딸. 어떡하지? 아빠 오늘도 늦게 생겼는데. 회사 일이 많아서 그래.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아빠 죽었다. 게이 같은 새끼들 진짜, 이씨. 아이, 진짜, 이씨. 아유, 진짜, 이씨. 오! 와, 이따 나오는 거 보지도 못했는데, 이게 뭐, 이거 뭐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어? 이거 어디 클랜이야, 이거? 인디고, 인디고, 인디고.
너 초딩이구나. 흉, 난 발로 하고 있다. 꼬우면 와라.
누구야?
그는 발로 헤드샷을 날리고 있었다.
아이, 깜짝이야. 아이, 진짜, 아이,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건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없어. 이건 환경, 최초 장비, 졸빠른 스피드. 무엇보다도 내게 걸리지 않는 제 대박 여유. 헐, 헐레, 헐. 오!
구평화 씨는 이제 일찍 퇴근하는 좋은 가장이 되었다.
네, 사장님 계산이요.
상대할 적이 없기 때문이다.
구십팔만 원만 주세요.
구십팔만 원.
구십팔만 원.
아, 이거 얼마 안 하네. 싸.
한 달 만에 만렙 찍으셨잖아.
한 달 만에 만렙.
<laughs>
와, 오늘 기분. 아, 내가.
돈을, 야, 이제 돈을 빼고 없네.